우리나라 시중은행에서 하루에 무려 일조 원씩 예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은행에서 여러분의 돈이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한국은행이 이천이십육 년 금리 인상을 사실상 확정했다는 소식입니다. 혹시 금리 인상이 젊은 사람들 이야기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받는 분들은 바로 연금과 저축으로 생활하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삼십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과 세금 문제, 연금 관리, 노후 자금 운용을 상담해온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처럼 은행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금리 인상이 시작되는 시기에 가만히 계시는 것이 가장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금리 인상이 왜 어르신들께 직접적인 위기가 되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하셔야 노후자금을 지킬 수 있는지 아주 솔직하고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연한 불안이 아니라 지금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지 분명한 답을 가지게 되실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지금 대한민국 금융시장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전국 시중은행에서는 하루 평균 팔천억 원에서 많게는 일조 원 가까운 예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인출이 아니라 요구불 예금과 정기 예금이 동시에 줄어드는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 생활비로 쓰는 돈도 묶어두었던 장기 저축돈까지 함께 빠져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더해 대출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업 운영 자금, 부동산 잔금 대출, 생활비 대출까지 동시에 증가하면서 은행 입장에서는 돈이 새로 들어오는 속도보다 빠져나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은행은 자연스럽게 자금 압박을 받게 되고 그 부담은 대출금리 인상, 금융상품 축소, 대출 심사 강화라는 형태로 고스란히 국민에게 전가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은행에서 돈을 빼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시장에 대한 불신입니다. 불안 심리가 커지면서 현금을 은행에 두고 있기보다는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눈에 보이는 실물 자산으로 옮기려는 움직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물가는 오르고 소득은 그대로이니 결국 버티기 위해 예금을 해지해서 생활비로 쓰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연금 외에 추가 소득이 없는 어르신들은 이 흐름에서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고금리 투자와 위험 상품으로의 이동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예금 이자로는 부족하다 느끼며 고금리 상품, 파생상품, 코인 투자 등 위험성이 큰 곳으로 자금을 옮기고 있습니다.
높은 수익을 쫓다가 오히려 원금을 잃는 사례도 이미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금은 빠져나가고 대출은 늘어나고 자금은 위험 자산으로 이동하는 이 구조는 단순한 돈 이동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 금융시장은 이미 은행의 유동성이 빠르게 줄어드는 위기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이천이십육 년 금리 인상이 사실상 확정 수순으로 들어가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환율 급등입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 위기선 바로 아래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 수준은 단순히 숫자가 높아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환율이 급등하면 해외에서 물건을 들여올 때 비용이 커지고 석유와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며 결국 전기요금, 가스요금, 식료품 가격까지 생활 전반의 물가가 줄줄이 오르게 됩니다. 한국은행은 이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는 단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외국 자본 유출입니다. 금리가 계속 낮게 유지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 한국에 돈을 맡길 이유가 사라집니다. 굳이 금리가 낮고 환율이 떨어지는 나라에 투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외국 자금은 더 높은 금리를 주는 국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현상이 바로 외국인 자본 이탈이며 이미 국내 주식 시장과 채권 시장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정책 선택의 문제입니다. 통화 정책은 늘 어려운 선택의 연속입니다. 경기를 살릴 것인가, 물가와 환율을 지킬 것인가 둘 중 하나를 정해야 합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분명 체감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자영업은 어렵고 소비는 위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 급등과 물가 불안이 더 심해지면 그 피해는 더 커지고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결국 한국은행은 경기를 일정 부분 희생하더라도 환율과 물가를 방어하는 쪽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선택의 결과는 명확합니다. 금리 인상은 불가피해졌습니다. 실제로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 김영호 칠십오 세 할아버지와 박순자 칠십일 세 할머니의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순자야, 뉴스에서 은행에서 돈이 막 빠져나간다고 하더라. 우리도 돈 빼야 하는 거 아닌가? 영호 씨, 그게 아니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 남들 따라 돈 빼면 더 위험해져요. 젊은 사람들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우리는 이게 마지막 돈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금리가 오른다는데. 저번에 은행에 가서 물어봤더니 우리 같은 노인들을 위한 대환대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금리가 오르기 전에 미리 고정금리로 바꾸는 게 좋겠어요.
이처럼 현명한 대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금리 인상이 본격화되면 아버님, 어머님께서 직접 체감하게 될 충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대출이자 부담입니다. 금리가 일 퍼센트포인트만 올라가도 일억 원을 대출받았을 경우 연간 이자가 약 백만 원 추가됩니다. 한 달로 나누면 거의 팔만 원에서 구만 원이 더 나가는 셈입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건 변동금리로 대출을 이용 중인 어르신들입니다. 변동금리는 기준금리가 오르는 즉시 이자가 함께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런 완충장치가 없습니다. 연금이나 고정소득으로 생활하시는 어르신들께 한 달에 팔만 원, 십만 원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의료비, 통신비, 관리비 몇 개만 더해도 한 달 살림이 휘청거리는 수준입니다. 두 번째 충격은 생활 물가 상승입니다. 금리를 올리면 물가가 바로 잡힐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금리 인상 초기에 오히려 환율 불안이 지속되면서 수입 물가가 먼저 뛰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가장 피부로 와닿는 변화가 휘발유 가격입니다. 천칠백 원에서 많게는 천팔백 원대까지 오를 가능성이 현실적인 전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들은 주유비 부담이 확 늘고 차량이 없으신 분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교통비, 택배비가 같이 오르고 결국 식료품 가격과 외식비까지 줄줄이 인상됩니다. 세 번째 충격은 경기 위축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사람들은 소비를 줄입니다. 이자는 늘어나고 생활비는 오르는데 돈을 쓸 여유가 생길 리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외식을 줄이고 쇼핑을 미루고 여행도 취소하게 됩니다. 그 피해는 곧바로 자영업 불황으로 이어집니다. 동네 식당, 미용실, 세탁소, 병원 근처 상권까지 매출이 줄어들고 매출이 줄면 고용이 줄어듭니다. 결국 젊은 세대, 자녀와 손주들의 일자리가 더욱 불안정해집니다. 취업이 늦어지고 소득이 불안정해지면서 부모 도움에 의존하게 되고 은퇴한 어르신들이 생활비 지원을 떠맡는 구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는 가끔 경제 성장률이 예상보다 잘 나왔다, 수출이 회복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수치의 실체를 정확히 봐야 합니다.
지디피 성장률 대부분은 대기업 수출 실적이 만들어낸 숫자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같은 대기업 중심 산업이 조금 회복되면 성장률은 단번에 올라갑니다. 그러나 동네 상권, 골목 경제, 서민 소비 경기는 여전히 극심한 침체 상태입니다. 뉴스 화면 속 성장률 그래프와 실제 우리 삶은 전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뉴스 수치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아버님, 어머님의 장바구니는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숫자에 속지 마시고 오직 내 통장과 내 생활비 기준으로 경제 상황을 판단하셔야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반드시 준비하셔야 할 대응책은 딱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챙기셔도 금리 인상 파도를 훨씬 안전하게 넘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채 구조 조정입니다. 혹시 대출을 받으신 상태라면 가장 먼저 금리 형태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변동금리 대출을 쓰고 계시다면 반드시 고정금리 전환을 검토하셔야 합니다. 기준 금리가 오르는 순간마다 이자가 바로 뛰기 때문에 변동금리는 가장 큰 리스크가 됩니다. 또 하나 꼭 확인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대환대출 프로그램입니다. 정부와 금융권이 고령층과 취약계층을 위해 저금리 전환 상품을 운영하고 있지만 은행에서 먼저 적극적으로 안내해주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은행 창구에 문의하거나 주민센터, 복지관, 노인복지 상담센터를 통해 꼭 알아보셔야 합니다. 핵심은 분명합니다. 다음 금리인상 전에 부채 구조 조정을 끝내두셔야 합니다. 금리가 오르고 나면 선택지가 급격히 줄어들고 조건도 더 까다로워집니다. 두 번째 대응은 자산 분산 전략 점검입니다. 지금 같은 금리 상승기는 자산 시장이 동시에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부동산은 조정 국면에 들어갈 수 있고 주식은 변동성이 크게 확대됩니다. 어느 한 자산만 믿고 전 재산을 몰아두고 계신 분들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권장드리는 틀은 부동산 삼분의 일, 금융자산 삼분의 일, 현금성 자산 삼분의 일입니다. 물론 개인 상황에 따라 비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원칙은 하나입니다. 절대 몰빵하지 말 것. 어느 한쪽에 모든 재산이 쏠리면 그 자산이 흔들릴 때 노후 전체가 한 번에 흔들립니다.
분산은 수익을 늘리기 위한 전략이 아니라 노후를 지키기 위한 생존 전략입니다. 세 번째 대응은 현금 비중 확보입니다. 위기 국면에서 진짜 힘을 발휘하는 자산은 언제나 현금입니다. 현금은 위기 때 우리 삶을 버티게 해주는 생존 자산이고 동시에 기회가 왔을 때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는 고금리 예금에 가입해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확보할 수 있고 자산 가격이 급락할 경우에는 현금을 활용해 저가 매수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쓸 수 있는 생계 자금을 확보해 두는 것입니다. 치료비, 가족 돌봄, 갑작스러운 생활비 공백 같은 상황에서 현금이 없으면 그 순간 모든 선택지가 막혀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강조드립니다. 현금은 남는 돈이 아니라 필수 자산입니다. 지금 뉴스에서 예금이 하루에 일조 원씩 빠져나간다는 소식 들으시고 가슴이 철렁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혹시 남들이 다 돈을 빼가는데 나도 지금 빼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잠깐 멈추셔야 합니다. 남들이 돈 뺀다고 따라 빼는 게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특히 아버님, 어머님께는 이런 무리한 대응이 노후 자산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예금 유출의 주된 이유는 젊은 세대와 일부 투자층이 주식이나 부동산, 고위험 상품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령층이 이 흐름을 뒤따라가는 순간 안전한 자산을 스스로 내려놓고 가장 위험한 전장에 뛰어드는 꼴이 됩니다. 경험상 이때 가장 많이 생기는 것이 손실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금리와 환율이 요동치는 시기에는 급하게 움직이는 쪽이 반드시 더 크게 다칩니다. 주변에서 이런 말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식 안 하면 바보다, 코인 해야 돈 번다. 이 두 문장은 지금 가장 위험한 선동 멘트입니다. 전부 고위험 투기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유도 문구입니다. 이 말들을 하는 사람들 중에 아버님, 어머님 돈 잃으면 책임져 줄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수익에는 함께 웃어도 손실엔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특히 고정소득으로 생활하시고 노후자금이 인생 마지막 안전자산인 어르신들께 이런 투기는 도박과 다르지 않습니다. 진짜 노후 전략은 전혀 다릅니다. 어르신 투자는 늘리는 투자보다는 지키는 투자입니다. 돈을 한번 잃으면 다시 만들 시간이 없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실패해도 다시 일해서 회복할 시간이 있지만 은퇴 이후에는 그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투자의 기준은 수익률이 아니라 안정성과 지속성이어야 합니다. 자산을 늘리겠다는 욕심보다 지금 가진 자산을 얼마나 오래 안전하게 유지하느냐가 노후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예금을 지키고 현금을 확보하고 무리한 투자에 휘둘리지 않는 것. 이것이 진짜 노후 전략입니다. 이제 제가 삼십 년 상담 경험으로 정리한 시니어 투자 원칙 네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모르는 상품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해가 안 되는 금융상품은 대부분 구조가 복잡하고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설명을 여러 번 들어도 명확히 이해되지 않으면 하지 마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둘째, 수익 보장, 원금 보장, 확정 수익이라는 광고는 무조건 의심하셔야 합니다. 금융시장에 진짜 보장은 없습니다. 이런 말은 대부분 불완전 판매의 전형적인 시작 신호입니다. 셋째, 모든 금융 상담은 반드시 기록으로 남기십시오. 통화 녹음, 상담 메모, 상품 설명서 보관, 계약 서류 촬영 등 어떤 형태든 증거를 남겨두셔야 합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유일하게 아버님, 어머님 권리를 보호해주는 것은 기록입니다. 넷째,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십시오. 큰 금액의 금융 결정은 혼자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녀든 배우자든 누구든 좋습니다. 최소 한 사람 이상에게 공유하고 의견을 듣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금융사 직원보다 가족의 한마디가 아버님, 어머님을 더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위기엔 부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주인만 바뀔 뿐입니다. 준비한 사람에게 기회가 넘어가고 준비하지 못한 사람에게서는 자산이 빠져나가는 것이 위기의 본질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준비가 아버님, 어머님 노후의 주인을 계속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는 결코 평범한 시점이 아닙니다. 은행에서 하루에 일조 원씩 예금이 빠져나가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은 이미 금리인상 구간으로 확실히 진입했습니다. 여기에 환율 불안, 물가 상승, 경기 위축까지 동시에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겹치는 시기는 결코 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의 피해는 항상 준비가 가장 늦은 사람부터 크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단 한 가지 메시지를 꼭 남기고 싶습니다. 늘리려 하지 마십시오. 지키는 것이 가장 안전한 투자입니다. 욕심을 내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지금 가지고 계신 자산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아버님, 어머님의 노후 자산에 보호막을 씌워두십시오. 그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며 가장 확실한 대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르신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아버님, 어머님께 꼭 필요한 경제정보와 실제 도움이 되는 대비 방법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댓글에 저도 준비하겠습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이건 혼자만의 다짐이 아니라 서로에게 주는 준비의 약속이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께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미리 대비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큰 도움이 됩니다. 아버님, 어머님 모두 흔들리지 말고 안전하게 노후를 지켜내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